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이번에 데뷔를 앞두고 있는 CIX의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난 15일 자정 CIX의 공식 SNS를 통해 first EP 앨범 Hello Chapter 1 Hello Stranger 단체 콘셉트 이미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CIX의 콘셉트 이미지는 전체적으로 차갑고 어두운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앤티크한 소품들과 가지가 무성한 나무, 붉은 꽃 등이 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 몽환적인 느낌까지 선사했는데요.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블랙 슈트를 입은 다섯 멤버들이 개개인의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마를 드러낸 용희는 셔츠 단추를 풀고 있어서 섹시한 면모를 보였고, 승훈은 한층 더 남자다운 비주얼로 시크한 감성을 전했습니다. 홀로 서 있는 BX는 청초하게 흐트러진 앞머리 사이로 강렬한 눈빛을 발산하고 있고요. 애쉬 빗금발로 변신한 현석은 붉은 입술과 큰 눈망울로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진영은 날카로운 턱선을 강조한 포즈와 보는 이들을 단번에 매료시키는 매력을 발휘했습니다. 개인 콘셉트 사진들 또한 이번 앨범을 기대하게 했는데요. 한편 CIX는 23일 Hello Chapter 1 Hello Stranger를 발매한다고 합니다. 기대가 너무 많이 되는데요. 이에 대중들은 CIX 이번 앨범 대박나자, 데뷔 화이팅! CIX 섹시 컨셉도 딱이야, 23일만 기다려줘, 너무 기대된다, 얼른 보자, 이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화제가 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23일날 데뷔하는 CIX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